목함지뢰는 나무 상자 안에 폭발물이 들어있는 지뢰입니다. 작동 방식에 따라 압력식, 인력 해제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밟았을 경우 폭발하는 압력식 목함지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뢰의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목함지뢰가 터지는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판에 압력이 가해지면 기폭장치에 고정되어 있던 안전핀이 뽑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공기가 뇌관을 점화시키게 되고 폭약이 터지게 됩니다. 목함지뢰는 나무로 만들어져서 탐지가 어렵고 살상 반경은 이 미터 정도로 일반 대인지뢰보다 열 배 강력한 폭발력을 지니고 있습니다.